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천안삼거리 능수버들. 조선 중엽 경상도 함양에 사는 유봉선은 아내가 일찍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홀로 능소라는 이름의 딸을 키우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나라의 병고가 생겨 유봉선은 국경 지키는 수자리를 살러 가야 했습니다. 유봉선은 어린 딸을 데리고 올라가던 중 천안 삼거리에 이르러 주막에 딸을 맡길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능소야, 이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면 내가 돌아와 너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유봉선은 버드나무를 심으며 딸이 무사히 잘 자라기를 기원했습니다. 어린 능소는 미모 뛰어난 여인으로 성장했고 행실이 얌전하여 사람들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버드나무가 제법 많이 자란 이후 능소는 수시로 그리로 가서 아버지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식년시 과거를 치르고자 삼남 각지에서 많은 사람이 천안 삼거리로 모여들었습니다. 식년시는 3년마다 한 번씩 치르는 과거를 이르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 가운데 박현수라는 선비가 도적대에게 노잣돈을 모두 털리고 심하게 다친 몸으로 주막에 찾아왔고 능소는 박현수를 정성껏 간호해 주었습니다. 젊은 두 사람은 서로의 사연을 말하면서 이내 정분이 들었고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능소는 박현수가 과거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명지 살돈과 여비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명지는 과거 시험 볼 때 쓰는 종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박현수는 과거에서 장원으로 급제했으며 형조판서로부터 사위가 되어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송구하옵니다.
박현수는 생명을 살려주고 뒷바라지를 해준 은인을 저버릴 수 없다며 청혼을 거절했습니다. 박현수가 3일 휴가를 마치고 천안 삼거리로 내려오니 능소는 끙끙 앓으며 누워 있었습니다. 박현수가 한양에서 판서 대감의 사위가 됐노라는 잘못된 소문을 듣고 병이 난 것이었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소.
박현수는 능소를 일으켜 세우며 기쁨을 함께 누렸으며 서둘러 본가에 정가를 보내 능소와 혼례를 올렸습니다. 때마침 변방 군사로 나갔던 능소 아버지도 무탈하게 돌아와 곱게 자란 딸과 믿음직한 사위를 만났습니다. 겹경사로 인해 잔치는 한층 흥겨운 자리가 됐고 능소는 천안 삼거리 흥, 능소야 어들은 흥 하며 춤추고 기뻐했습니다.
능소는 잎이 무성해진 버드나무를 바라보며 그렇게 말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사람들도 천안삼거리 흥, 능소야 버들은 흥, 을 따라 부르며 즐거워했습니다. 이에 연유하여 천안삼거리라는 흥타령이 생겼다고 합니다. 또한 잎이 축축 늘어진 버드나무를 능소버들 혹은 능수버들로 부르게 됐다고 전합니다. 한편 이 설화에 등장하는 유봉서는 숙종 때 활동한 실존인물 유봉서의 이름만 빌린 것으로 여겨집니다. 역사 속의 유봉서는 영의정 유상훈의 아들이고 과거에 합격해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등 3사를 두루 거친 인물이라서 가난한 호라비와 거리가 무척 머니까요.